화학과 랜선 투어! 안녕하세요. 실험실편 이후로 두 번째 영상으로 찾아뵙게 된 케미라클입니다. 이번 영상은 새내기 친구들이 궁금해하는 질문들을 선배들이 말끔히 해결해주는 큐 앤 에이 일 편을 준비했는데요. 일 편은 학교 생활 관련 질문들로 구성을 했어요. 저는 일 편을 진행할 십구 학번 김유진이고요.
저는 케미라클 기획부에 새로 들어온 이십 학번 김세은입니다. 저는 학교에 자주 오지 못한 친구들을 대신해서 궁금증을 풀어드리고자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그러면 먼저 세은 학생이 뭐가 제일 궁금했는지 들어보고 나중에 친구들의 질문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어, 저는 제일 궁금했던 점은 바로 과방인데요. 실험하러 학교에 와서도 과방을 이용하지 못했던 점이 가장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네, 많은 친구들이 캠퍼스 로망이 과방에서 선배들과 후배들과 뭐 동기들과 놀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과방이 제일 좋은 공간인 것 같은데 이 과방은 이제 영상으로 둘러보도록 할게요.
과방을 사진으로 찍어봤어요. 과방 문 앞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공부와 휴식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네요. 과방 한쪽에는 대여 물품이 들어있는 수납장이 있어요. 계산기, 실험복, 책 등이 있으며 초록색 대여일지를 작성하고 사용해주세요. 공용 물품이니 꼭 반납해주세요. 한쪽 벽면에는 원자의 밤 행사 사진과 간단한 선배님들 소개란이 붙어 있어요. 과방 창문으로 바라본 웅캠을 찍어봤어요.
과방 영상 잘 보셨나요? 직접 과방에 와본 세은 친구는 소감이 어때요?
네, 여기 소파도 있고 전기장판도 있어서 시간을 보내기 딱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 얼른 와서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어요.
네, 마음에 들어 해서 다행이네요. 그럼 다른 친구들의 질문을 이제 한번 들어볼까요?
네, 첫 번째로는 웅캠 식당으로 가는 케미 수정 선배님들 루트가 궁금합니다.
저희 웅캠 학식당은 P동 십 층에 위치해 있는데요. A, B, C동은 십 층이 없어요. 그래서 십 층을 먼저 올라가서 이렇게 동을 연결해서 갈 수는 없고요. 아예 십 층으로 먼저 이동한 후에 엘리베이터를 타시거나 아니면 C동, 그 옆동인 C동에서 가장 꼭대기층에 가서 거기서 P동으로 이동해서 계단을 타고 올라가는 방법이 있어요. 특히 P동은 엘리베이터가 두 개니까 사람이 많을 때는 양쪽 엘리베이터를 모두 보시고 사용하시면 되세요.
네, 두 번째 질문은 바로 학식에서 가장 좋아하는 메뉴와 그리고 가격대입니다.
가격은 이천오백 원에서 사천오백 원 사이로 음식은 개인차가 있겠지만 저는 순두부찌개, 순찌랑 된장찌개, 된찌랑 <laughs> 오므라이스, 돈가스 쟁반 국수, 뭐 닭강정, 말해보니까 너무 많긴 한데 학식당이 세종대랑 똑같은 업체를 사용하고 있어서 선배님들도 다 인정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오셔서 그냥 아무거나 시키셔도 다 맛있습니다. 와가지고 같이 음식 먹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학식은 보통 혼자서 먹는 혼밥인지 아니면 친구들과 함께 먹는지도 궁금합니다.
어, 학식은 혼밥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아니면 뭐 동기들끼리 오거나 선후배끼리 오거나 다양하게 같이 오는데 혼밥한다고 눈치를 주거나 거부하는 분위기가 전혀 아니에요. 그래서 다들 원하시는 시간에 혼밥 하시고요. 저도 학교에서 혼밥 되게 많이 해본 것 같아요.
음. 네, 그 다음 질문은 식당에 들어갈 때 학생증이 꼭 필요한지 아니면 식권만 구매하면 들어갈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운캠 학식당은 학생증이 따로 필요하진 않아요. 그냥 입구에 있는 키오스크에 주문을 해서 그 영수증을 받아가지고 번호가 뜨면 받으러 가면 되는 푸드코트식의 방식입니다. 보통 카드를 많이 사용하는데 현금인 경우에는 왼쪽에 있는 현금 가능 키오스크를 사용하시거나 영양사님께 직접 결제를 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지하에 카페 같은 곳이 있던데 거기서 맛있는 음료수가 있다면 추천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네, 운캠 C동 지하 일 층에는 블루팟이라는 카페가 있는데요. 그 전에 있던 카페가 사라지고 블루팟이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저도 이용을 많이 안 해봐서 잘은 모르지만 오전에 학교 오는 길에 아메리카노를 마셔보면 맛은 보통인 것 같아요. 이외에도 학교 오는 길에 지하 주차장 바로 앞에 드롭바이 드롭이나 히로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미리 사서 오는 것도 추천드려요.
네, 그리고 여섯 번째 질문인데요. 학교에서 철야 같은 걸 한다는데 보통 어디서 고- 공부를 하는지 궁금합니다.
시험 기간에 학교에 남아서 공부를 하는 것을 철야라고 하는데요. 시험 기간에는 학교 측에서 도서관이나 열람실을 개방해주기 때문에 새벽까지 공부를 할 수 있어요. P동 오 층에 위치해 있는 좌석 배정 시스템을 꼭 사용해서 좌석을 예약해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시험 기간 때는 철야 때 자리가 빨리 차는 편이기 때문에 미리미리 예약을 해두시는 거 추천해드리고요. 길게 사용하실 분들은 연장을 꼭 해야 되니까 시간 맞춰서 연장도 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철야는 오후 열한 시부터 새벽 다섯 시까지 아예 학교 문이 닫히기 때문에 외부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것도 안에서 외부로 나가는 것도 불가능해요. 그래서 새벽 다섯 시까지 학교에서 나갈 수가 없어요.
여덟 번째 질문인데요. 대학생들의 필수 공간인 도서관에서 이용할 수 있는 점에 대해서 궁금합니다.
네, 저희 학교 도서관은 P동 삼 층에서 사 층에 위치해 있으며 모바일 학생증이나 학생증 카드가 있어야만 출입을 할 수 있어요. 사 층에서는 주로 전공 서적, 소설책 등을 대여하거나 읽- 읽을 수 있습니다. 전자책, 논문들도 구비되어 있어요. 원하는 책이 있다면 그 책을 신청해서 통과된 경우에는 학교에서 직접 사서 들어오기도 합니다. 학생들이 사용할 수 있는 책상도 많아서 여기서 공부하거나 책을 읽을 수도 있어요. 삼 층에는 좌석 배정을 받아 사용할 수 있는 컴퓨터가 있고 수면실과 스터디실, 디브이디실이 있습니다. 컴퓨터를 이용할 때에는 데스크에서 헤드폰을 대여받을 수도 있어요. 수면실에서는 베드가 있어 편하게 누워서 쉴 수 있습니다. 스터디실의 경우 혼자 사용할 수 없어요. 다수의 학생들이 모여서 학생증을 미리 맡기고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 스터디실은 독립된 공간이기 때문에 스터디를 더욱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디브이디실에는 원하는 디브이디와 헤드폰을 카운터에서 빌려서 편하게 누워서 감상을 하실 수가 있어요. 한 번 이용할 때 세 시간 정도의 제한이 있긴 하지만 영화 한 편을 보기에는 충분한 시간입니다. 온라인 도서관의 경우 과제를 할 때 논문을 찾아봐야 되는데 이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질문입니다. 수업 중간에 한두 시간 정도 시간이 남으면 어디서 그리고 어떻게 시간을 보내는지 궁금한데요. 그러고 보니 지하 일 층의 구석진 곳에 누울 수 있는 공간을 본 적이 있거든요.
음, 저희 학교는 보통 세 시간씩 수업이 진행되기 때문에 공강도 세 시간 정도 많이 남아요. 그런 경우에는 점심시간이 끼어 있으면은 친구들과 함께 밥을 먹으러 가거나 학교 앞 카페에서 놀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지하 일 층에는 리부트라는 공간이 있는데요. 거기서 자유롭게 누워 있을 수 있는 공간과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니 거기서 쉬셔도 돼요. 그리고 화학과 과방에서는 매트, 담요, 장판 이런 게 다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와서 쪽잠을 자시거나 아니면 공부를 하셔도 됩니다. 특히 공부를 하실 때는 학교 도서관에서도 가능하시고 리부트에서도 가능하니 거기서 하셔도 돼요. 그리고 학교 도서관에는 수면실이 있는데 거기는 피곤한 학생들을 위해 준비되어 있으니 핸드폰은 무음으로 해주시고 시끄러운 소리는 제재를 하고 있어요.
아홉 번째 질문입니다. 저희 온캠 건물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변 풍경 역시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사진 맛집을 찍을 수 있는 장소가 정말 궁금합니다.
네, 저희 운캠은 C동과 P동 앞에 잔디밭과 나무들이 되게 풍성하게 자라 있는데요. 그래서 봄과 가을의 경우에는 멋있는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강의실에 앉아 있으면 바깥에 휘날리는 나무가 나뭇잎들이 정말 멋있어 보일 때가 있어요. 그 밖에도 저희 운정 캠퍼스는 다양한 드라마에서 촬영 장소로 사용되었기 때문에 드라마를 좋아하시는 분들께서는 그곳에 직접 가서 비슷한 컨셉으로 사진을 찍으셔도 재밌을 것 같아요. 운캠은 외부가 유리창으로 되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노을이 질 때 운캠 유리창에 비치는 노을을 보고 있으면 가슴이 벅차오르더라고요.
마지막 질문입니다. 수업이 끝나고 동기들과 함께 갔던 운캠 주변 맛집이 혹시 있나요?
수업이 끝나고 학교 바로 앞에 있는 파스타집을 많이 가기도 하고 마라탕집도 많이 가기도 해요. 사실 학교 주변에 음식점이 많은 편은 아니어서 배달도 시켜 먹은 적이 있어요. 근데 저는 학식이 맛있어서 굳이 맛집을 찾아가거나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희 조금만 더 걸어가다 보면 수유시장이 나오거든요. 시장에서도 맛있는 게 많이 파니까 거기서도 음식을 먹을 수 있어요. 네, 정말 다양하고 재밌는 질문들이 많았는데요. 아직 새내기 친구들이 경험해보지 못한 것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 선배로서 속상하네요. 얼른 학교에서 얼굴을 마주하고 싶어요. 이외에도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메신저로 물어보셔도 됩니다. 언제나 환영입니다.
저 역시 학교에서 친구들과 수업을 들으며 즐거운 대학생활을 얼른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은 큐 앤 에이 이 편으로 학과 행사 및 진로, 학생회 소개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께 먹는 아 다시 네, 어, 아 다시 내가 뭐라고 해야 되나? 입구 전기장판? 어 맞아. 아 다시 할게요. 식당으로 가는 케미 수정 선생. 뭐라 그랬어? 선생님이. 아, 점심시간 때는 사람이 붐비니까 뭐라 하지? 그냥 이렇게 컷 됐어.